지금까지 본 과목에서 그 에스엔에스를 활용하여 인터넷 창업을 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다음 카페를 그 활용해서 인터넷 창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 공부를 했었죠. 그죠? 특히 다음 카페 안에 있는 어떤 상품 등록 게시판을 그 활용을 했었고, 두 번째는 이제 페이스북을 활용해서 인터넷 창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해 주었는데, 페이스북은 크게는 이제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죠? 페이스북의 어떤 개인 프로필, 개인 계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페이스북 그룹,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페이스북 페이지. 이 세 가지 기능이 있는 페이스북 중에서 우리는 이제 페이스북 그룹하고 페이스북 페이지를 활용해서 인터넷 창업을 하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밴드를 활용해서 인터넷 창업을 그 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 알아보았는데, 이 세 가지의 그 공통점이 뭐냐면 다음 카페나 페이스북이나 밴드에 포토샵으로 만든 상품 이미지를 직접 등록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 세 가지 방식은 그랬죠. 그죠? 포토샵 이미지를 직접적으로 등록을 했는데, 그 이번에는 그 사이트에 포토샵 이미지를 직접 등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그 활용을 하는 그런 인터넷 창업 방법도 있고, 어쩌면 그 다양한 에스엔에스에 상품 이미지를 직접 등록하는 것보다는 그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활용하는 것이 그 다양한 에스엔에스 사이트의 상품을 등록하고 관리하기가 오히려 더 편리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에스엔에스를 포함해서 뭐 인터넷 쇼핑몰이나 전자상거래나 홈페이지나 뭐 이런 그 사이트를 만들고 운영할 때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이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데, 이 아래 그림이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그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활용한다 하는 의미는 포토샵으로 상품 이미지를 만들고 그 포토샵으로 만든 상품 이미지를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한다 하는 것이 이제 첫 번째 전제 조건이 되는데, 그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포토샵으로 상품 이미지를 만들 때 그 파일 이름을 한글 파일명으로 쓴다면 그것은 조금 어떤 문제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한글 파일로 된 포토샵 이미지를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을 하고 img src 명령으로 불러올 때 그 오류가 에러가 나는 경우가 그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그 포토샵으로 만든 상품 이미지를 등록할 때는 반드시 그 영어 소문자로 파일명을 사용하기를 권장합니다. 자, 어쨌든 이 포토샵으로 만든 그 상품 이미지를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img src 명령어를 활용해서 그 SNS 사이트에서 불러와서 보여주게 되는 거죠. 우리 여기서 말하는 이제 SNS 사이트라는 것은 지금까지 우리가 그 공부했던 다음 카페, 페이스북 그룹, 그리고 페이스북 페이지, 그리고 밴드 이런 사이트들이 되는데, img src 명령어로 그 불러와서 SNS 사이트에서 보여줄 수가 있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인터넷 쇼핑몰이나 또 다양한 그 에스엔에스의 상품 정보 페이지에서 어, 불러와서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그 SNS 사이트에 직접 상품 이미지를 등록하는 방법에서 벗어나서 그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활용해서 그 인터넷 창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강의를 할 것이고, 어, 오늘은 특히 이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어떻게 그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그 강의를 추가적으로 하고, 예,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활용하는 방법을 이제 배우게 된다면 기존에 다음 카페, 페이스북 그룹하고 페이스북 페이지, 그리고 밴드에 그 직접 등록했던 방식을 이 세 가지 그 에스엔에스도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활용해서 인터넷 창업을 하는 그런 실습을 더불어 함께 한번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죠? 위에서도 이제 설명을 한 것처럼 먼저 이제 포토샵을 활용해서 이미지를 만들어야 되고, 그 만든 이미지들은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을 한 후에 img src 명령어를 그 활용해서 이미지를 불러와서 이제 보여주게 되는 건데, 자, 그 단계별로 조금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포토샵으로 먼저 이미지를 만들어야 됩니다. 포토샵으로. 그 다음에는 그 만든 이미지들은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이제 등록을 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들은 한 달에 뭐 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이렇게 비용을 지불하는 이런 유료 사이트들이 많고, 또 다음이나 네이버와 같은 이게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 보시면 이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들도 있다는 것이고, 뭐 한 달에 뭐 사백 원 아니면 한 달에 천 원 정도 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는 것처럼 뭐 그 다양한 이미지 그 호스팅 사이트들이 있는데, 오늘은 이제 이 네 번째 있는 포스트 이미지라는 요 사이트, 이 포스트 이미지라는 사이트는 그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면서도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로서 활용이 될 수 있는데 장점은 무료라는 장점이, 장점이죠. 그거 말고도 뭐 이 화면으로 보는 것처럼 다양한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그 미리네닷컴 같은 경우도 그 무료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일정 용량을 어 직접 내가 사용을 해보니까 상당히 괜찮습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면 그 역시 괜찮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한번 조금 내려가 보면 이제 이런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이미지를 그 등록을 하게 되면 이미지의 어떤 주소, 경로를 이제 보여주게 되는데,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어 조금 전에 이런 이야기 했었죠. 오, 오늘 이제 포스트 이미지라는 사이트를 활용해서 이제 실제로 한번 보여주게 될 것인데, 포스트 이미지, 포스트 이미지의 이미지를 등록을 하게 되면 그 이미지의 주소, 주소를 이제 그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 주소를 파악을 한다면 그 img src 명령어를 활용해 갖고 이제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되어 있는 이미지를 불러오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하나 에이치티엠엘 명령어를 잠깐 한번 보세요. 요 꺽쇠 열고 꺽쇠 닫는 것은 뭐 이미 설명을 했고, img src 명령어, img src 그 명령어 다음에 따옴표 안에 이미지 주소가 들어가는데, 만일에 이 이미지의 크기가 뭐 가로 천 픽셀 또 세로 천 픽셀 굉장히 큰 이미지라면 그 width나 height라는 속성을 이용해 갖고 그 이미지의 크기를 가로 크기, 가로 길이, 세로 길이를 강제로 이렇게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것도 이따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어, 시연을 한번 해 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그 활용을 하게 되는데, 어, 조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바로 이제 이 포스트 이미지라는 사이트에 사이트를 보면서 조금 설명을 해 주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이제 화면으로 보면 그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로 활용할 수 있는 이 포스트 이미지에 지금 이미지 네 개가 네 개를 이제 먼저 등록을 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이미지 하나, 두 번째 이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이미지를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고 위에 보면 공유하기라는 것이 있는데 요걸 클릭해 보면 이제 여기 직접 링크 주소, 조금 전에 이제 그, 그 본 그 이미지의 주소가 됩니다. 그 직접 링크 주소를 이제 활용을 하면 된다라는 거죠. 요 직접 링크 주소를 이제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 정말해서 요 이미지 주소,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인 이미지, 어, 포스트 이미지에 등록되어 있는 요 이미지의 주소를 이제 복사를 했습니다. 그 이미지 주소를 복사해 갖고 이제 어떻게 한가, 어떻게 하는가 하면 이제 여기에서 요 다음 카페 메인에 요 메인에서 불러와서 보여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관리, 관리를 클릭하고 그 밑에 내려가면 대문 꾸미기가 있습니다. 요 대문 꾸미기 제일 위에 가서 즉, 그 불러오려고 하면 img src 명령어를 사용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img src equal equal 따옴표 안에 아까 조금 전에 복사한 그 주소를 이제 넣으면 되겠죠. img 이렇게 해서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보면 지금 그 이미지가 불러왔습니다. 그죠? 이렇게 불러왔죠. 정말해서 어, 포스트 이미지에 등록한 요 이미지를 다음 카페 메인에서 이렇게 불러와서 이제 보여주게 되는 거죠. 이때 이제 사용하는 명령은 바로 이 img src 명령어입니다. 그런데 현재 요 이미지가 너무 크다. 요 이미지를 조금 적게 보여주겠다라고 하면 바로 이제 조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img src 명령 안에 width 그리고 height를 사용해서 그 이미지, 원래 이미지의 가로 길이, 세로 길이를 강제로 이제 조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꺽쇠 바로 앞 따옴표 다음에 width, width 삼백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백, height 삼백. 자, 요렇게 해서 미리 보기를 하면 어떻습니까? 조금 전에 보다 이미지 크기가 줄어들었죠. 그죠? 요런 식으로 그 원래 이미지 크기를 줄여서 이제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두 개 이미, 두 개 이미지를 비교해서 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첫 번째 이미지는 이미지 크기를 강제로 줄이지 않았을 때고, 두 번째 이미지는 어, 가로 길이, 가로 길이를 삼백 픽셀로 그리고 세로 길이를 삼백 픽셀로 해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보는 것, 현재 보는 것이 바로 이제 포스트 이미지에 등록한 이미지가 바로 요 이미지입니다. 근데 그 밑에는 width하고 height를 사용해 갖고 가로 세로 길이, 길이를 조정한 거죠. 확실히 이제 이미지 크기가 줄어들었죠. 그죠? 그래서 원래의 이미지 크기가 얼마이든 간에 그 width나 height를 사용해서 이렇게 조금 작은 이미지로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Width나 height를 사용해서 이미지 크기를 강제적으로 줄일 때는 원래 이미지 크기에 비례해서 이미지의 그 크기를 줄여야 된다는 겁니다.
즉 말해서 원래 이미지 크기에 비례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가로 길이 얼마, 세로 길이 얼마로 이렇게 지정을 하게 되면 이미지가 그 비례해서 줄어들지 않기 때문에 이 원래 이미지가 어 좀 비정상적으로 볼 수도 있다는 것을 꼭 그 유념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가로가 오백 픽셀이고 세로가 오백 픽셀인 원래 이미지의 크기를 줄인다면 가로 길이가 오백 픽셀에서 예를 들어서 삼백 픽셀로 강제적으로 줄이고 싶다면 세로 픽셀 역시 오백 픽셀에 비례해서 삼백 픽셀로 줄여줘야 되지, 가로는 삼백 픽셀로 줄였는데 세로를 예를 들어서 사백 픽셀로 줄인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는 그 비례해서 이미지를 줄이지 않았기 때문에 원래 이미지가 조금 이상하게 보일 수가 있는 거죠. 요 점을 꼭 그 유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우리가 이제 이 포토샵으로 만든 이미지, 포토샵으로 만든 이미지들을 이제 어떻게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을 하고 활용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그 설명했던 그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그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인터넷 창업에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한 가지 실습을 해보면 좋은데, 어, 지금까지 했는 실습 중에 여기 보면 다음 카페를 활용한 이 인터넷 창업, 인터넷 창업에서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그 활용을 해서 이제 어떻게 인터넷 창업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실습을 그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고, 어, 구체적인 내용은 지금 이제 또 설명을 해 주겠습니다. 자, 다음 카페를 활용해서 인터넷 창업에 대한 이제 실습을 하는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이제 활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미 이제 다음 카페를 활용한 인터넷 창업은 그 전에 우리가 이제 한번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 그 실습을 조금 활용하되 실제로 이제 실습 내용은 좀 많이 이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지금 그 요 두 번째 보면 다음 카페를 활용해서 기존에는 이제 상품 등록 게시판을 활용하거나 아니면 이제 일반 게시판을 활용해서 우리가 이제 실습을 한번 했었습니다. 맞죠? 그죠? 근데 이제 일반 게시판을 활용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그 기존의 강의에도 그 이미 있었는 것처럼 에스엔에스의 어떤 다양한 결제 기능 그리고 활용 사례라는 그 동영상 강좌가 있었고, 그 동영상 강좌에서 블로그 상품 판매의 그 예를 들어서 에스엔에스에서의 다양한 결제 기능을 어떻게 활용할 수가 있는가에 대해서 그 강의를 해 주었었죠. 그죠? 그래서 일반 게시판을 활용한 하는 경우에는 이 에스엔에스 결제 기능을 반드시 이제 함께 그 포함을 시켜야 된다 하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기존의 그 실습에서는 다음카페 대문에서 상품 판매에 대한 어떤 그 텍스트 링크를 걸었습니다. 맞죠? 그죠? 텍스트 링크를 걸었는데 이번 실습에서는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활용해서 이미지 링크를 이제 걸게 되는 것입니다. 즉 말해서 그 이번 실습은 다음카페 대문에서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되어 있는 이미지를 불러오는 거죠. img src 명령어를 활용해서 이미지를 불러오고, 그 다음에 이미지가 크다라고 생각하면 조금 전에 강의에서 설명한 것처럼 그 img src 명령어에서 뭐 그, 그 이미지의 크기를 비율대로 이제 줄여줄 수가 있는 거죠. 그죠? width나 height 명령어를 활용해서, 즉 말해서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되어 있는 이미지를 다음카페 대문으로 불러오되, 불러오되 그 이미지의 크기는 그 줄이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죠? 상품 다섯 개에 대한 이미지 크기를 줄여서 보여주고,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서 불러온 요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클릭했을 때 상품 등록 게시판 혹은 일반 게시판, 상품이 등록되어 있는 일반 게시판으로 링크를 어, 시키면 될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그 에이치티엠엘 그 강좌에 이 내용이 있습니다. 텍스트, 다음카페 대문에서 텍스트를 클릭했을 때 상품 등록 게시판이나 일반 게시판으로 링크를 시킬 수도 있을 것이고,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상품 등록 게시판이나 일반 게시판으로 링크를 시킬 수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이제 이번 실습에서는 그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활용을 하고 다음카페 대문에 이미지를 불러오고 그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상품 등록 게시판이나 일반 게시판으로 링크를 시키게 되는데, 에, 만약에 일반 게시판을 활용을 하게 될 때는 에스엔에스 결제 기능을 반드시 그 포함을 시켜야 된다는 것이고, 이 에스엔에스 결제 기능은 기존에 강의를 했던 에스엔에스의 다양한 결제 기능 및 활용 사례, 블로그에서 상품을 판매하는 활용 사례 강좌에 보면 그 에스엔에스 결제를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대한 내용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번에 이제 해보는 실습은 기존에 했던 그 다음 카페를 활용한 인터넷 창업 실습에서 이제 두 가지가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죠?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활용해서 이미지를 다음 카페 대문으로 불러오게 되고, 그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상품 등록 게시판이나 일반 게시판으로 링크를 시키는데, 일반 게시판을 링크를 시킨다면 그 에스엔에스 결제 기능이 반드시 이제 포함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이번 실습은 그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인터넷 창업에서 다음 카페를 활용했고, 그 다음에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그 활용을 해보는 그런 실습이 되는데, 어, 조금 전에 강좌에도 설명을 했지만은 이 에스엔에스 창업에서 중요한 것은 이제 상품 이미지들을 관리를 좀 체계적으로 잘 해야 되는데, 그럴 때는 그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내가 판매하는 모든 상품 이미지를 등록해 두면 훨씬 더 그 상품 이미지의 관리가 훨씬 더 편리하게 되겠죠. 그죠? 훨씬 더 편리합니다. 에스엔에스 사이트는 뭐 열 개든 스무 개든지 관계가 없습니다. 하지만은 그 내가 판매하는 상품 이미지들을 관리하기에는, 그리고 그 이미지들을 활용해서 에스엔에스 창업을 하기에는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활용하는 것이 그 훨씬 더 좋다라는 겁니다. 즉 말해서 그 상품 이미지가 에스엔에스 사이트에 직접 다 등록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 보십시오. 마, 만일에 열 개, 열 개의 그 에스엔에스 사이트에 상품 이미지를 다 직접 등록했다라고 하면 변경을 하려면 열 개 사이트에 들어가서 다 변경을 해 줘야 되는데, 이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활용하는 경우에는 열 개 사이트에 직접 접속해서 상품 이미지를 변경해 줄 필요가 없는 거죠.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 한 곳에서만 상품 이미지를 바꾸어주면 열 개 사이트에 등록되어 있는 상품 이미지는 자동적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활용하는 경우에는 그 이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그 인터넷 창업이 굉장히 훨씬 더 쉽고 편리하게 되는 거죠. 그죠? 아울러 상품 이미지 관리도 훨씬 더 좋다 하는 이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이번 실습을 한번 해보면 어, 좋겠다는 것이고, 이, 이 실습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그 교수학습 지원 시스템에 그 올려주겠습니다. 동영상을 제작하고 나서 막 이렇게 생각이 났던 것인데요. 한 가지 더 추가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삼 번에 보면 이제 쪽 이거는 이제 설명을 했던 건데, 다음 카페 대문에서 그 판매 상품에 대한 그 이미지를 그 링크를 걸어야 되는 거, 그리고 그 이 이미지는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되어 있는 이미지겠죠, 그죠? 요거에 대한 이제 설명은 마쳤고, 사 번을 하나 더 추가를 해 봤습니다. 일반 게시판, 그 갈로 이 번에 있는 일반 게시판을 말합니다. 이 일반 게시판을 활용해서 그 상품을 등록을 한다면 일반 게시판에 그 상품 이미지를 등록할 때 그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활용해서 그 상품을 등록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 우리가 이제 상품 다섯 개가 있고 상품마다 그 다섯 장의 어, 사진을 촬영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일반 게시판에 그 상품 그 이미지를 등록할 때는 그 일반 게시판에 있는 그 기능을 활용해서 직접 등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활용해서 그 상품을 한번 등록해 보라는 것을 그 추가로 그 설명을 합니다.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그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활용해서 그 인터넷 창업, 에스엔에스 창업을 하는 것에 대해서 에, 종합적으로 실습을 한번 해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갈로 사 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거죠. 일반 게시판에 그 상품을 등록하는데 그 일반 게시판에서 제공되는 그 기능을 활용해서 직접 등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활용해서 상품을 등록하는 거. 어, 그렇다면 이 다섯 개 상품에 대한 모든 그 포토샵 이미지들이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이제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죠? 이런 실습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 어, 보면 좋겠습니다. 이 실습으로서 그 이번 학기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그 과제를 이제 마무리하게 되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이 과목에서 그 과제를 아홉 개 어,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좀 너무 바쁘고 해서 이번 학기는 이제 여섯 개로 줄여서 여러분들이 좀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 이제 실습을 그 할 수 있도록 했고, 이번 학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하게 되는 이 여섯 가지의 실습만 제대로 하면 여러분들은 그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그 인터넷 창업은 거의 그 완전하게, 어쩌면 완벽, 완벽하게 배우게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해서 우리가 그 에스엔에스에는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양한 그, 그 에스엔에스의 종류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봤고, 그 다음에 그 에스엔에스에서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 즉 상품을 에스엔에스에 직접 등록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그 강의처럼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활용해서 그 에스엔에스에 그 상품을 등록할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결제 기능, 다음카페 같은 경우는 상품 등록 게시판을 활용하는 경우는 자체에 이제 결제 기능이 설치되어 있지만은 그 외에 대부분의 에스엔에스는 그 결제 기능이 없는데, 그 작년부터 이제 이 에스엔에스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결제 기능들이 출시가 되었고, 그것에 대해서 그 블로그 상품 판매를 강의하면서 그 에스엔에스 결제 기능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강의를 했었죠. 그죠? 정말해서 이런 내용들을 어, 종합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또 실습을 해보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 그 과제로 이번 학기에 그 여섯 개 과제를 다 마무리를 할 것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번 학기에 했던 첫 번째 과제부터 마지막 그 과제까지를 천천히 진행을 하면서 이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인터넷 창업을 완전히 이해하기를 바랍니다.